바다야, 오늘은 마이더스 리조트로 갈 거야. 라엘이 언니 기억나? 라엘이 언니랑 오늘 가서 재밌게 놀까?
응.
갈까?
네.
가자.
네.
준비해.
네. 바이 바이.
빨리 빨리. 가방은 안 가져가도 돼.
안 가.
인형 가방 여기 파란색 가방 안에 넣어. 토토랑 응. 집어넣어 거기다가.
엄마야.
응, 엄마. 두 개면 되지?
응.
가져갈 책 좀 골라봐. 이거 3개 여기다가 넣어서 가져가자. 오늘 밤에 읽자. 이것도 가져갈까?
응.
가져가? 장난감 2개, 책이랑 이거 장난감 2개. 가져갈 거 있어?
응.
뭐 가져가고 싶어? 아, 이것도 가져갈 거야? 그래. 그럼 이것까지만 가져가자. 이렇게. 마이다스 호텔 앤 리조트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3분 찍히네. 바다 잠들기 전 표정입니다. 리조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바다야, 도착했어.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바다는 또 똥을 싸서 또 쌌어.
또, 땅, 또, 땅.
또 똥 쌌어.
응.
똥 한번 갈고 들어가자.
네.
언니들도 있고.
바다 이거 갖고 가.
고맙습니다. 아, 여기 들어가는 거야? 아, 바다 이게 뭐야? 저거 누구야? 라엘이? 봤어? 라엘아, 삼촌 기억나? 다 어안이 벙벙한데 라엘이도. 바다 왜? 바다, 저거 봐봐. 저기 노는 거 봐봐. 바다 들어가 볼래? 라엘이 약간 뻘쭘한데 표정이. 안네.
물고기 잡아오세요.
바다는 트니트니 조퇴를 했습니다. <laughs> 406호 여기 들어가서 응가 닦자. 바다 오늘 왜 이렇게 응가를 많이 싸지? 방 어때? 여기 밖에 테라스도 있네. 와, 경치 좋네. 바다 이제 응가 닦을까? 일로 와봐. 아, 똥이 샜어. 바다 똥이 샜네. 다 내 잘못이다. 그래서 냄새가 많이 났구나.
땄어요.
짰어요.
깎고.
허리 부러져. 이제 가. 나가.
아빠야야야.
통하고 있어? 바다가 똥냄새가 너무 많이 난다 싶어서 확인해봤는데 기저귀 바깥으로 똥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바지를 하나 버렸습니다. 아빠가 기저귀를 잘못 채운 죄다. 육아 아티스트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 우리는 3층에 있는 에르메스 카페로 갑니다. 라인이 언니랑 거기서 두유 먹자. 저기 있다. 빠빠꺼 여기 있어. 저기 가서 먹자. 일로 오세요. 바다씨 일로 오세요. 일로 들어가세요. 저기 있다. 저기 가서 앉으세요. 오이. 여기 앉아서. 여기 앉아서.
똑같아?
됐어. 내가 기저귀를 잘못 채웠나봐. 딱 요 정도 먹고 가면은 먹겠다. 너무 많이 먹으면 또 밥을 안 먹으니까. 고기 좋아하잖아.
얘 지금 아이스크림 다 먹고 있어서 먹을 수 있나? 지금 이거 하나 다 먹고.
아이, 잘 먹네. 삼촌 예전에 본 거 기억나?
우리 같이 수영장 갔는데.
수영장 간 거 기억나?
<laughs>
미소로 대답하는 거야? <laughs> 고급 리조트답게 무료 썰매장을 개장해서 운영 중입니다. 바다 썰매 처음 타보는데? 그치? 아빠랑 탈래?
올라가라. 타고 와. 타고 바다로 타자.
아니, 혼자 타?
그냥 가.
무게가 없어서. 오, <laughs> 오, 오,
꽉 잡아.
그렇지, 그렇지. 꽉 잡아, 꽉 잡아. 아. 가자, 가자. 어때? 재밌어? 또? 알겠어. 가자.
우와! 어디까지?
우와. 하나 재밌어? 가자. 어? 어?
오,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저희는 택시를 불러서 맛있겠다. 소갈비살.
우와.
가자.
빨리 먹으면 안 돼.
바다 숲이 몰라?
그게 몰라. 얘기 듣는 거야 그냥?
숲이가 엄청 유명해, 이 책이.
아, 유명해?
응.
빠빠 이거.
그거 엄마만 먹을게.
맛이 어때? 바다는 진짜 엄마 안 찾는다.
그래야지.
니랑 많이 댕겨봐갖고.
여행 같은 데 올 때는 어차피 없다는 걸 알아. 너도 그렇게 될걸? 데리고 나오면? 애초에 못 본다는 걸 알아.
나는 이제 애초에 그럴 마음이 없는 거지.
이렇게 가면 얼마나 좋아. 나 없이. 나 바다는 뭐 좋아해?
크게 해야지.
뽀로로 좋아하나?
응, 뽀로 좋아해. 맨날 뽀뽀라 그래.
어, 맞아.
얘도, 라일이도.
뽀뽀라 그래.
응, 뽀뽀라 그래. 지 이름은 빠빠라 그래. 언니 좋아? 어, 좋아? 아, 바다가 이렇게 얌전히 있어주니까 얼마나 좋냐.
어, 바다 너무 얌전하다, 바다야. 바다! 짱짱맨!
삼촌 웃기지?
짱이다.
바다야, 이제 갈까? 라엘이 많이 먹었어?
예!
바다 많이 먹었어?
아빠 화장실 갔다 올게.
네.
소갈비집에서 <laughs> 맛있게 고기를 먹고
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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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터,
바다 모자가 없다고 지금 항의 중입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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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맛있게 먹고 이제 편의점에서 맥주 사서 2차 하려고. 뭐 매번 식당에서 먹는 게 쉽지 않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는 뭐 육아 아티스트에게 있어서 쉽지 않겠습니까? 지금 우리 이거 택시 타고 갈까?
아, 아니다.
집에 가서 또, 아니, 집에 가서 또 먹자.
쿵. 우와, 무서워.
라엘아, 여기는
가자. 씻고 만나요.
우리 씻고 만나요. 30분 뒤에 만나요.
응?
바다에 올 거예요? 깜짝 안 하죠, 그러면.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미쳤어. 30분 봐. 알았지? 응.
응.
<laughs> 늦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우리 방 어디게? 여기야. 바다가 카드 가지고 있어? 아빠 가지고 있는데? 들어가자. 안 보여. 안 보여. 빠빠 거, 빠빠 거. 저는 이제 라엘이네 방으로 놀러 가고 있습니다.
뭐야?
바다 빨리 와.
바다야, 빨리 와.
그래.
왔어요.
바다 빨리 와. 그래.
바다야, 여기 라엘이네 집이야, 여기는. <laughs> 그거는 언니 거. 그거 언니 거. 또 전화해. 바다. 전화기만 보면은.
언니가 목걸이 만들어준대.
언니랑 침대에서 놀아볼까?
우와.
야, 그래도 몇 시간 봤다고 이제 붙어있네.
어.
아.
쟤 너무 귀엽다. 저러고 있는 거. 맛있어? 바다 맛있어?
친구들, 또 어떤 재료를 올리면 좋을까? 근데 이건 뭐지? 이것도 열매가.
어느 정도는 봐도 돼.
주말에만 오전, 오후 30분씩 1시간.
많이 안 보네.
내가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항상 우리 딸이 즐겁고 나는 공부에 대해서는 아예 신경 안 쓰거든.
어.
예의 바르고 인성 이것만 하면 공부 안 해도 나는 오케이 것 같아.
인성이나 올바르고.
갑자기 날 딱 보더니 라엘이 언니가 뭐 준다는데 저거? 언니한테 고마워 해야지.
아, 고맙대, 라엘아.
언니 내일 바이. 바다 안녕. 잘 자.
바다야. 여기야. 안 보여? 잘 거야. 바다야, 맘마 먹으러 갈까? 맘마 먹으러 갈까? 아침 먹으러 가야 되는데. 맘마? 빠빠 달려. 어? 라엘이네 방이야? 빠빠 달려. 엘리베이터 눌러봐. 바다가 아래로 가는 거. 응, 눌러봐. 그렇지. 식당에 사람이 많아서 웨이팅을 해야 되네요. 황당하네. 아침에 웨이팅하는 것도 처음이네. 토마토 받아 먹어. 양 보러 갈래? 양 보러 가려면 일로 와. 운동화 신어야지. 여기 앉아. 던지지 말고. 아빠 거 갖다 줘. 고맙습니다.
머리 잘 묶였는데.
고객님 도착했습니다. 이제 양 보러 가겠습니다. 라엘이 언니 저기 있다. 바다야. 손 차갑다. 차가워.
귀여운데?
보기만 해도 차가운데.
나 바다 하나 줄까? 아, 차가워.
와, 멋있다. 눈 와서.
말도 있네.
나 신났어. 당나귀 봐봐. 저 체험 목장.
아,
짜잔.
바다야, 언니 엄청 잘해.
우와.
이거 조심해야 돼. 일로 와봐, 라엘아.
바다야 이거 먹는 거 봐봐.
엄마. 엄마.
더 크게.
엄마.
<laughs>
저기 먹지 말고.
아빠 여기 있어. 아빠 여기 있어. <laughs> 아빠 여기 있어.
네.
못 떨어지네.
마마.
토토 맘마 먹고 있어?
토끼 깡총깡총.
우와.
바다 하나 줘.
와.
우와.
바다야, 언니 고마워.
떨어뜨리면 못 먹어, 라엘이 떨어지면?
응. 세상 심각하네. 앉아서 먹어. 으쌰.
어, 알았어, 그거 먹어.
라엘이가 불어봐. 우와. 신났어?
어, 알았어, 알았어.
응.
알았어, 아빠 가지고 있어, 아빠 가지고 있어.
<laughs> 계속 확인해. 주나 안 주나.
빨리 해보자. 빨리 해보자.
넣었다가 뺀 다음에 이제 후 불어봐. 후 불어봐. 오, 생겼어. 오.
우와.
오. <laughs>
어? <laughs> 어? <laughs> 어이? 어이? 갈라 그래 볼까, 라엘이가?
바다가 하고 있네. 바다야, 이제 언니 주자. 그거 언니 거야. 언니 갖다 줘.
고마워.
고마워.
나오지, 바로.
어, 자.
가자. 이제 집에 가자. 빠이빠이 하자.
아빠 안아줘.
언니 빠이빠이.
그래.
다음에 만나자 그래. 가기 싫어? 안 가?
라엘이가 안아줘.
안 가?
어, 동생 안아줘.
언니 안 와.
바다야, 다음에 또 놀자.
빠이빠이. 다음에 또 놀아. 안녕.
놀러 갈게, 그래, 라엘아.
네. 어? 바다야, 집에 가야지.
바이바이.
빠빠이. 이제 차 타고 집에 가자.
안 가, 안 가.
안 가? 거기 어디 가? <laughs> 바다야, 이제 집에 가자. 아, 문 닫어? 아, 문 닫으라고? 알겠어.